버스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2분 차이로 놓쳤어요. 아니야, 거의 1분 차이라 볼 수 있지. 근데 10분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걸어갈까를 고민했거든요. 가까워서. 근데 가까운 게 가까운 게 아니더라고. 17분 걸리더라고요. 걸어서. 그래. 늦게 일어난 거 치고 그렇게 심한 지각은 아니니까. 그래서 그냥 버스 타고 가려고요. 날개. 안녕하세요. 저는 운동이 끝나고 집에 와서 계란을 먹었어요. 너무 피곤해. 제가 12시 38분에 일어났거든요. 근데 1시 30분 수업인 거예요. 아, 너무 느낌이 이상해서 딱 깼을 때 바로 핸드폰을 켰는데 11시 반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12시 38분이어서 18분 정도 안에 씻고 준비 다 하고 그런 다음에 버스 타고 갔어요. 갔는데 10분 정도 지각을 했거든요. 그 정도면 솔직히 괜찮은 거라고 보는데 하필이면 수업에 저밖에 없더라고요. 아, 여기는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수업을 하면은 혼자서 들을 수 있거든요. 물론 되게 좋은 건데 저는 혼자 하는 게 여기 하면서 느꼈는데 1대1 수업은 안 맞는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외롭고, 아니 그러니까 그 회원들이 있으면 조금 수다도 떨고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수다쟁이라서 그런 게 필요한데 없고 선생님이랑 나밖에 없는데 수업을 해야 되잖아요. 남들 보는 시간에 좀 쉬고 물 마시고 뭐 화장실 가려면 갔다 오고 막 그럴 수 있는데 막 혼자 하니까 그 선생님이 보여주지 않는 시간 전부 다 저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맛있겠다. 이번에는 양상추 쌈 먹을 거예요. 양배추 쌈 아니고 반찬이 또 계란이지만 맛있어. 만두랑 김이랑 반찬. 잘 먹겠습니다. 자다가 깨서 시원한 거 먹고 싶어서 아이스크림 먹어요. 필라테스를 왔습니다. 필라테스가 끝났어요. 아, 힘들다. 오늘은 브릿지 하는데 너무 힘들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필라테스 동작이 그 다리 tabletop하고 그다음에 뭐더라 curl up 하는 거랑 브릿지가 제일 싫은 것 같아요. 더 싫은 게 생기겠지만 일단 투탑은 그것이요. 폴댄스와
Go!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오늘부터 저녁은 쉐이크로 먹을 거예요. 쉐이크가 엄청 많이 있는데 제가 밥을 먹느라고 안 먹었거든요. 걷기 딱 좋은 날씨, 시원해요. 필테로 조져지고 지금 유산소 하러 가요.
아, 힘들어. 엄마 심부름으로 식빵 샀는데 우유 식빵이랑 통밀 식빵 샀는데 5천 얼마에. 완전 싸죠? 비주얼이 너무 안 예쁜걸. 안녕. 지금 또 폴댄스 가고 있어요. 너무 졸려. 그 눈이 피곤한 거 알아요? 막 졸리진 않은데 눈이 피곤해서 졸린 거. 아, 비 한두 방울씩 떨어지네. 우산을 가져왔지. 네. 오늘 폴댄스 끝났고요. 제가 잘 할 수 있는 동작이어서 너무 재밌게 했어요. 근데 발등이 아파. 발등에 멍들고 겨드랑이에도 멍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지. 오랜만에 거의 완콩 가까이 해서 기분이 좋아졌어요. 연습 더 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약 갖다 달라고 그래서. 김치찌개, 계란전, 계란 후라이, 애호박. 지금은 병원에 좀 갔다가 귀 안에 뭐가 나가지고 그래서 그거 병원 가서 물어보려고 지금.
지금 좀 망한 게 2번 출구로 나와야 되는데 2번 출구 공사 중이고 7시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6시 55분인데 아직 절반도 못 왔어요. 개망했네. 2번 출구가 공사 중인데 3번 출구로 나왔으면 됐을 뻔했네요. 근데 난 1번 출구로 나왔어. 진짜 선생님이 흥이 넘치셔서 저는 끝난 줄 알았는데 계속 계속 하시더라고요. 죽는 게 이런 걸까? 현대무용은 현대무용은 여기서 마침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다. 치즈볼인데. 필라테스 끝.
짜장면, 병아리콩 국수인가? 그거예요. 미쳤다. 짱 맛있겠다. 킥보드 아까 타다가 찍혔는데 상처가 났네. 아프잖아. 아까 먹은 곤약은 아니고 병아리콩 국수 있잖아요. 그걸로 짜장면 했는데 너무 뭐랄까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계속 생각이 나서 저녁도 이걸 먹을 거예요. 밥 먹고 설거지 하다가 핸드폰을 진짜 물에 퐁당 빠뜨렸어. 미쳤나봐 진짜. 아, 그리고 너무 배불러. 짜장 아까 전에 먹었던 양으로 먹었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저거 추가를 했잖아요. 그래서 너무 배불러. 너무 배불러가지고 지금 약간 토할 것 같아. 적당히를 몰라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레알 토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없어. 어쩌지? 아, 진짜 조금 소화가 너무 안 되는데. 아, 왜 관절염약밖에 없어. 염증약도 있고 다 있는데 소화제 없어. 이건가? 아, 기침약이야, 씨. 목구멍 잡고 그냥 토하는 게 빠를 것 같아. <laughs> 그 엄마 아는 분이 감자를 주셔서 아빠가 가져왔거든요, 방금. 근데 감자 너무 실하지 않아요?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감자 삶아서 소금 찍어 먹으면 짱 맛있겠다. 감자 놔두기 끝! 아, 힘들어. 감자 놔두는 거 너무 힘들다. 여기서 여기로 옮기는 거. 노을 너무 이쁘다. 결국 샀어요.
폴댄스 끝나고 지금 헬스장을 가려고 해요. 30분밖에 못 할 것 같은데. 그래도 그게 어디야?
6,600.
헬스장을 가려 했는데 엄마가 body wash 사라고 전화하면서 무슨 이 시간에 헬스장이냐고 그래가지고 일단 헬스장은 못 가고 <laughs> 올리브영 가서 body wash랑 그다음에 발 이렇게 세정하는 거 사고 싶었거든요.
잠시 후 도착 버스는 601번.
그래서 그거 사려고요. 필라테스가 끝났어요. 오늘은 두 명, 저 포함해서 두 명밖에 안 와가지고 듀엣 레슨 하는 줄 너무 힘들다. 오늘은 등 운동 해가지고 등 좀 아파요.
자전거, 사이클 30분 탔고 런닝은 10분도 안 돼서 그냥 내려왔어요. 너무 배고프고 힘들어가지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그리고 이거 먹을 카카오맛. 운동하고 나서 단백질을 먹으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먹으려고. 김치볶음밥. 간식으로 빵 먹을 거예요. 말이 왜 이래? 간식으로 수박을 먹을 거예요. 분기 힘을 내. 저녁은 김치찌개. 진짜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 지금. 너무 더워서 선풍기가 두 대야.
개어이없네. 정신난 강아지. <laughs> 폴댄스 끝나고. 아.
이렇게 밴드 넣어드리고 아웃밴드 스타일로 나온 거 요거 보실래요? 요거 대박이고요, 고객님. 뒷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아디다스 딱 박혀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에어라이트 기능성 라인 되게 쾌적한 거 이번에 딱.
깨지고 있어. 아까 빈대떡 했어. 먹어요.
진짜 이게 다야? 먹어요. 다음에 진짜 좋은 거 만들어줄게.